안녕하세요. 메소포타미아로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고대 건축사 신나는 건축여행 떠나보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고대 서양 건축물은 크하파제에 있는 타원형 신전입니다. 비씨 이천육백 년경에 지어졌던 이라크 옛 바그다드의 지명이 크하파제입니다. 이 크하파제에 위치하고 있는 예, 타원형 신전이 되겠습니다. 찬란했던 고대 문명인 이곳 또한 사라지고 그 흔적만 오늘날 남아있는 것을 볼 때 우리는 도시와 기술적 업적 또한 영원히 남아있지 않다라는 역사적 교훈 앞에 겸손하게 겸허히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우선 평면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타원형의 두 개의 벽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두 개의 벽으로 둘러싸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바깥쪽과 바깥쪽과 안쪽의 레벨이 서로 다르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단으로 만들어진 신전이 안쪽 타원과 바깥 타원의 공간, 공간적인 영역을 구분하고 신전을 중심으로 도시를 구성하였습니다. 예, 타원형 가장자리를 중심으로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창고라든지 농기구실, 노예실, 제기실들이 주변에 예, 위치하고 있는 부속실들이 앞마당을 중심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신전으로 가는 길 또한 쉽지가 않습니다. 예, 접근하는 동선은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 번 꺾여서 예, 접근을 하기 위해서 되어 있고, 마지막 또한 이렇게 꺾여서 마지막 신전으로 접근하는 예, 동선을 가지고 있어서 예, 성벽, 성벽으로의 기능과 신전으로서의 방어 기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깥 타원형 벽과 내부 타원형 벽 두께 또한 보시는 바와 같이 상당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공간적인 성격이 더욱 극명하게 대비시키고 있는 것이지요. 자, 조감도를 보시겠습니다. 앞마당인 타원의 연속이 아니라 신전을 사각형 모양으로 대비를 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공간적인 성격을 달리했습니다. 예, 계단 또한 중앙에 놓지 않고 좌측으로 쓸려 있어 주출입구에서 바로 접근이 안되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변의 가옥들, 도시의 예, 집들을 보시면은 겹겹이 서로 잇대어 있고 사이사이마다 중정마당이 있어 외부 공간을 폐쇄적으로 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르크 아누 신전처럼 이곳 신전 또한 예, 각각의 네 모서리가 동서남북축을 예, 정확하게 반영하고 배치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평면도에서 보시면은 바로 이 부분이 북쪽, 아랫부분 모서리가 남쪽, 예, 동쪽, 예, 서쪽을 가리키고 있다는 걸, 동서남북을 정확하게 위치하는 예, 메소포타미아 신전들의 특징을 그대로 예, 받들고 있는 것이지요. 이상으로 오늘 메소포타미아 크하파제에 있는 타원형 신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